LED 십자등인데 불이 세 군데가 지금 나갔습니다. 하나는 좀 희미하게 들어오고 하나만 들어와서 새로운 걸로 교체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스마토 LED 등기구 이 십자등 이걸 준비했습니다. 이게 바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스마토 제품을 준비했는데요. KC 마크도 받고 좋다고 해서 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대부분 모르는 게 있는데, 이 집에서 원래 쓰는 형광등 색깔, 하얀 색깔, 밝은 하얀색을 내고 싶으면 이 주광색을 사야 됩니다. 이 주광색을 단다고 해서 주황색 불빛이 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 달려있던 이 LED 등을 주광색을 보고 색깔을 착각해서 잘못 사서 지금 진짜 주황색 불빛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밝고 하얀 이 주광색 LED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의 뒷면에 어떻게 교체해야 되는지 사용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자, 안에 열면 똑같습니다. 그냥 LED 등하고 LED 등, LED 등, 그 다음에 위에 고정틀, 그리고 저번처럼 이렇게 구성품 이게 답니다. 자, 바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요 커넥터는 기존에 LED 등이 달려 있었던 분은 이 커넥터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요걸 새로 그냥 형광등 같은 데서 교체하시는 분만 요 커넥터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물려 가지고 위에 가지고 올라가면 됩니다. 자, 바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LED를 제거하겠습니다. 자, 제거. 이 LED 회사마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런 방식이 되어 있네요. 나사를 풀어서 이렇게 하면, 자, 여기 커넥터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죠? 그냥 기존에 우리는 되어 있기 때문에 커넥터 이 전선만 제거하겠습니다. 자, 하나 빼고 두 개 다 뺐습니다. 고정틀을 제거합니다. 그래야 갖고 왔는 틀을 꺼줄 수 있겠죠. 자, 고정틀 사이에 이 커넥터를 집어넣습니다. 요 중간에 커넥터 들어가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야 LED가 중앙에 딱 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앙에 커넥트하고 전선을 넣고 방향을 잡습니다. 그리고 나사를 박으면 됩니다. 나사 구멍에. 자, 양쪽에 다 박아줍니다. 양쪽에 잘 고정이 되었으면, 자, 이제 여기 고정틀, 이 고정하는 곳이 여기 양옆에 홈이 나 있는 곳이 있습니다. 홈이 여기 보면 이쪽에는 홈이 없습니다. 이쪽으로는 홈이 없고 요 홈이 있는데 홈이 있는 곳이 이렇게 가로로 가도록 하고, 이제 커넥터만 물리면 불이 들어옵니다. 자, 커넥터를 한번 물려 보겠습니다. 네. 누르고 그냥 커넥터 물리기만. 자, 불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그대로 딸깍 꽂기만 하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자, 딱 소리 났습니다. 아주 환하게 불이 잘 옵니다. 주광색입니다. 주광색. 자, 이제 불을 한번 껐다 켜 보겠습니다. 자, 껐다가 켜고, 자, 아주 잘 들어옵니다. 이게 간단하니까 교체 어렵지 않습니다. 전부 교체가 쓰세요.